오늘은 제가 이제 일월 삼십일까지 한 달간 도전했던 이모티콘 결과가 드디어 나온 날인데요. 안녕하세요. N잡으로 월 천만 원에 도전하고 있는 N잡의 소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일월 삼십일까지 한 달간 도전했던 이모티콘 결과가 드디어 나온 날인데요. 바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에도 미승인이 떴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카카오톡 미승인이 났을 때 낙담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이모티콘 그대로 또 한번 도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 이모티콘이 왜 실패를 했는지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정말 어이없는 실수 하나 때문에 지금 제 이모티콘이 미승인이 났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이 하얀색 배경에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그런데 보이시나요? 지금 움직이는 이모티콘들 뒷배경에 지금 흰 배경이 그대로 남아있죠. 제가 이 이모티콘 작업을 클립 스튜디오에서 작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뒷배경이 투명한 움직이는 이모티콘 작업을 할 때 꼭 거쳐야 하는 작업이 있는데 제가 그 부분을 생략하고 그대로 흰 배경을 남겨둔 채 작업을 해서 제출을 해버린 거예요. 평소 이제 흰 배경에서 봤을 때는 크게 아무 이상이 없어 보이니까 그 부분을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작업을 그대로 넘겨줘서 미흡한 채로 그대로 이모티콘 제출이 됐고, 그게 이제 바로 미승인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저처럼 이제 클립 스튜디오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투명한 움직이는 이모티콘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 지난 영상 중에서 설명하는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카드 올려드릴 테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저처럼 이렇게 기본적인 실수는 범하지 않길 확인하고 이모티콘 제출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카카오톡 이모티콘에서 미승인 난 이모티콘을 어떻게 하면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모티콘 플랫폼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플랫폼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네이버 계열의 네이버 밴드, 그리고 라인, 네이버 오지큐 마켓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그 외에 모이톡 스티커팜, 그리고 스틱팝, 이모틱박스 등 다양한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저는 이제 네이버 오지큐 마켓에 이 이모티콘을 다시 제안을 할 텐데요. 이제 오지큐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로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어, 로그인 화면이 뜨고요. 여기서 본인이 원하시는 계정으로 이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전에 만들어 놓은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왔고요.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컨텐츠 업로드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가지 분야의 컨텐츠를 업로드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애니메이션 스티커와 스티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지큐 마켓에 이제 이모티콘을 제안을 할 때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움직이는 이모티콘 작업을 할 때 스물네 가지 전체를 움직이는 이모티콘으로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적게는 이제 세 개에서 많게는 스물네 개까지 그 개수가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고 본인이 원하는 만큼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오지큐 마켓에서는 움직이는 이모티콘 작업을 하실 때 이 스물네 가지에 맞춰서 모두 다 이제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작업을 하시든지, 그게 아니면 이제 아예 멈춰있는 이모티콘으로 스물네 개를 다 작업을 하실 건지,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카카오톡 이모티콘에서 스물네 가지 이모티콘을 다 움직이는 이모티콘으로 작업을 했다면 상관이 없는데, 스물네 가지 이하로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작업하셨다면은 본인이 이제 멈춰있는 스티커로 제안을 할지, 스물네 가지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다 채워서 애니메이션 스티커 제출을 할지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전에 카카오톡 이모티콘에서 열 개 정도 움직이는 이모티콘 작업을 했었는데, 어, 나머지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모두 다 작업을 하기에는 지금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지 않아서 모두 멈춰있는 이모티콘으로 제안을 다시 할 예정이고요. 제안하기 전에 제안 가이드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판매 프로세스는 이제 컨텐츠를 제작하시고 약 이 주간 심사 요청 기간이 지난 후에 판매가 시작이 되고요. 해상도는 칠십이 디피아이 이상, 그리고 알지비 컬러 모드, 이미지 용량은 일 메가바이트 이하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종류별 파일 예시가 나와 있는데요. 총 세 가지 이미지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이 오지큐 마켓 메인에 보일 썸네일 메인 이미지 한 장, 그리고 준비하신 이모티콘 스티커 이미지 스물네 개, 사이즈는 칠백사십 곱하기 육백사십 픽셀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단에 조그맣게 미리 보기 이미지로 보일 탭 이미지 구십육 곱하기 칠십사 픽셀로 세 가지 종류의 이미지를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여기서 또 하나 참고하셔야 될 사항이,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이제 이모티콘 제작할 때 사이즈가 삼백육십에 삼백육십 픽셀인데, 오지큐 마켓의 기본 사이즈는 조금 더 큰 칠백사십에 육백사십 픽셀이기 때문에 이모티콘 작업을 할 때 원본 사이즈를 천에 천 사이즈에 맞춰서 작업을 해서 그것을 이제 줄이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도 그 점 주의하셔서 사이즈는 최대한 크게 먼저 작업을 하시고 이제 각 플랫폼에 맞춰서 그 뒤에 사이즈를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요구하는 이미지 사이즈에 맞춰서 이미지 수정 작업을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 준비가 되셨다면 컨텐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업로드를 보시면 이제 가장 먼저 대표 이미지를 업로드하라고 나와 있고요. 아까 준비하셨던 이 메인 이미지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준비된 이 이모티콘의 제목과 내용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해시태그까지 작업을 하셨으면 이제 원하시는 가격으로 가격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 밑에 이제 스티커 이미지 작업한 걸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메인 이미지, 그리고 스티커 이미지, 탭 이미지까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상이 없다고 확인이 되시면 업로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업로드 완료 시 심사 중에는 콘텐츠 수정이 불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카카오톡 미승인 이모티콘을 활용해서 그대로 오지큐마켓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이모티콘 제안을 진행했고요. 카카오톡 미승인으로 심신이 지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이모티콘도 이 주 뒤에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지 나중에 공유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모티콘 제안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영상으로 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